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우리나라의 K nine 썬더 자주포는 전 세계가 엄지를 치켜올린 명품 무기라는 것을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를 증명하듯 K nine 자주포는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되고 있으며 성능 테스트와 훈련 때의 결과를 보아도 막강한 위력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새로운 패권국이 되기를 꿈꾸는 넓은 땅을 가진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의 K nine 자주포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너무 분노할 필요도 없고 위축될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요. 진정한 강자는 약자의 모욕에 여유로운 웃음으로 대하는 법이죠. 전체 군사력의 우위에 있어서는 그 대륙 나라가 우리나라에 비해 규모면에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할지 모르지만 각 나라를 대표하는 자주포의 성능에 있어서는 차이가 심합니다. 그들의 말과는 달리 실제로는 우리나라의 K nine 자주포가 그들의 피엘제트 공오 자주포를 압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들이 우리의 케이 나인을 사실과 다르게 어떤 식으로 깎아내렸는지 알아보고 그들의 세계 최강이라 부르짖는 피엘제트 공오 자주포와 K nine 자주포 중 실제로 압도적으로 더 강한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륙의 신랑 군사망 보도에서는 우리 군의 K nine 자주포를 언급하며 이 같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인도가 최근 배치한 신형 K nine 자주포는 대륙의 신형 자주포 피엘제트 공오에 비해 훨씬 효과가 떨어진다. 성능 면에서 케이 나인의 카탈로그 데이터는 매우 우수하다. 그러나 타국의 자주포와 비교하면 케이 나인이 큰 단점이 있다는 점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다. 케이 나인을 피엘제트 공오와 비교해보면 사거리와 발사 속도, 탄두 중량에서 케이 나인이 열세이며 케이 나인의 가장 큰 단점은 신뢰성이 낮다는 것이다. 실제 포격전에서 아시아 최고라던 케이 나인은 여섯 문 중 절반이 파괴되었는데 케이 나인을 파괴한 것은 구식 견인 곡사포였다. 실전에서 케이 나인이 자랑하는 장사정, 고성능은 전혀 발휘되지 않았고 가장 기본적이라 할 수 있는 대포병 레이더조차 침묵 상태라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했다. 그들이 말하는 실전에서 K nine 성능의 결함은 저 위쪽 동네에서 연평도로 가해진 기습 포격 사태 때의 일을 꼬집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진실을 확인해보면 이 당시 여섯 문의 케이 나인은 훈련을 실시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주포 사격 훈련 중 일 문의 케이 나인은 불발탄이 발생해 포격과는 상관없이 전투 불능 상태에 빠졌고 남은 오 문의 케이 nine 중 이 문은 공격을 받아 전투 불능 상태에 빠졌는데요. 하지만 나머지 삼 문의 케이 나인은 멀쩡한 상태였죠. 저 위쪽 동네의 포격 명중률이 엉망진창인 덕분이었습니다. 멀쩡한 상태의 K nine 삼 문은 곧장 십삼 분 내에 포를 돌려 일 차 반격을 시도했는데요. 그리고 이 차 반격에서는 포탄 걸림 상태를 해결한 케이 나인이 합류해 총 사 문의 케이 나인이 팔십 발 이상의 포탄을 쏘았습니다. 원래 케이 나인은 최초 삼 분간은 일 분당 여섯 발의 속도로 포를 발사할 수 있고 그 이후부터는 포신 과열 때문에 분당 두 발 정도의 속도로 사격하는데요. 하지만 하필 이전에 훈련을 실시했던 상황이라 탄약이 바닥나 있던 상황이라 이때 케이 나인은 구십 초당 한 발꼴로 사격을 했습니다. 이는 사십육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포탄을 병사들이 직접 옮겨와서 쏴야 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견인포만 해도 여덟 명이 달라붙어 분당 두 발 정도로 쏘는데 이때 케이 나인의 병사들은 조종수까지 합해 고작 다섯 명이서 구십 초당 한 발을 쐈다는 이야기죠. 그것도 적의 포탄이 빗발치는 상황에서 말입니다.
이는 깎아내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칭찬해 줄 만한 일이라고 봅니다. 육군이나 해병대, 포병대 출신자들도 말하기를 이 정도 속도로 직접 손으로 포탄을 옮기고 케이 나인을 쐈다는 것은 감탄할 만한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케이 나인은 반격으로 반대편의 방사포를 정확히 맞추지는 못했지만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어서 그랬던 것일 뿐 조준한 곳으로 날아간 포탄은 정확히 그 지점을 포격했다고 하는데요. 이 당시 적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었던 이유는 기상 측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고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 정확한 기상 측정이 이루어진 상태에서라면 케이 나인은 좌표만으로 백 퍼센트 정확하게 초탄을 명중시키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당시 우리 군의 상대편에서는 추가 공격이 없었는데 후방에 있던 지원 병력 및 대공포반은 물론 지휘본부까지 박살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오히려 이 당시 우리나라의 해병대들은 기습 선제 공격을 받은 상태에서도 평소 훈련의 성과가 여실히 드러나는 뛰어난 대응을 보여주었고 케이 나인은 카탈로그 상에 나와 있는 것보다 더욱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어 많은 나라에서 실전에서 케이 나인의 성능에 엄지를 치켜 올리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당시의 정황을 이처럼 간단히만 둘러보아도 저들이 발표한 기사의 많은 부분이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이니까 살살 이 정도의 반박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대륙이 그리 자랑하는 피엘제트 공오 에스피에이치 자주포와 우리나라의 케이 나인 썬더를 비교해봤을 때 어느 쪽이 더 강한지, 진실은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